Y맨입니다. 자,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버전, 지금 저희가 하는 마인크래프트랑 조금 다르죠. 이게 이 버전은 마인크래프트 정말 태고의 버전입니다. 완전 최초는 아니고 대충 최초는 하면 두세 번 정도 있다 나온 버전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뭐 이런, 그리고 이 버전은 R키를 누르면 스티브가 나옵니다. 그리고 블럭 거꾸로 해요. 이거 제가 간단히 만들어본 집인데,
아, 이렇게.
맞고,
어렵게 하면 어떻게 알아?
어? 자, 여기는 그냥 제가 심심작으로 만들어본 집입니다. 예. 아까처럼 그런 버그들도 자자리 있고, 여기에서 이제 R 누르면 리셋이 됐고, G키입니다. 이때 이름이 이제 그걸걸요? 동굴게임? 그 뭐 하면 이거 바꿀 수 있는데 뭘로 뭐였지 이거?
나 하나도 안 키웠어. 하나도 안 키웠어.
오우, 이거였다. 인벤토리. 네, 이렇게 저희 스티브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 네, 스티브 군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키 누르고 R을 누르네요. R은 리셋입니다. 아! 아, 저희 군대! 개판이죠?
후! 저도 아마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지 않을까요? 너무, 너무 제가 정신 나가버린 것 같은데? 지금 블록 설치도 안 되고 부수기도 안 됩니다. 그냥 지금 내 스티브들이 정복을 했어요. 저는 스티브밖에 소환이 안 됩니다. 그럼 이 스티브 군대들과 함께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숑.